안녕하세요. 택스 마드레입니다. 오늘은 이제 세무사 사무실에 만약 입사를 하게 되면 제일 처음에 하는 신고가 원천세일 거예요. 그래서 원천세 신고는 어떻게 하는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미리 그냥 이제 양식이나 이런 거 맛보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급여 대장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제 저희가 가면 이 급여 대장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급여 대장에 보면은 이렇게 기본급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연금, 4대 보험을 다 공제하고 난 이제 나머지 금액을 저희가 계산을 해서 이 급여 대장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려면 이제 뭐가 있어야 되냐면 4대 보험 이 내역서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4대 보험 중에서도 이 이제 국민연금이랑 이제 건강보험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나올 수 있는 이런 이제 그 데이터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각 인원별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여기서 보면은 저희가 하는 일이 지금 여기에 이 사람이 연금을 이제 받았다. 요번에 공제를 해야 된다. 그러면 내 거에도 똑같이 이게 이제 나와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 합계랑 이 4대 보험을 제외한 거와 내 급여의 합계가 맞아야 됩니다. 저희가 하는 일이 그거예요. 급여 대장 하는 거는 전체 이제 그 급여에서 4대 보험을 정확하게 공제를 하고 이제 나머지 소득세 같은 경우는 간이세액표로 하지만 이제 그거 말고는 이제 똑같이 잘 공제를 해서 급여 대장을 만드는 일, 이게 저희가 이제 세무사 사무실에서 하는 일이라고 보면 됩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제 급여를 이제 신고하려면 처음에 4대 보험부터 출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4대 보험 두 개는 이제 한 곳에서 뽑을 수 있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요 고용 같은 경우는 다른 이제 센터를 쓰고 있어서 고용보험을 하고 있고, 지금 두루누리라고 해서 이제 그거까지 해서 총 3장을 이제 먼저 세팅을 해 놓은 다음에 급여 신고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급여가 다 완료가 되면 저희가 홈택스에 신고하는 거는 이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급여 대장을 다 작성을 하면 여기 금액에 이제 이 소득 금액이 불러오거든요. 근데 이게 잘 맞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급여 대장을 보고 이제 요런 작업을 하고, 요즘에는 이제 간이지급 명세서라는 게 새로 생겨가지고 이제 이 금액도 이제 맞춰야 돼요. 보시면은 알겠지만 여기 있는 이 금액하고 그 다음에 이 금액이 일치하는지 요거를 이제 본 다음에 이제 신고를 해야 돼요. 이게 약간 비과세 때문에 조금 달라질 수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두 개를 맞는지를 확인을 하고 이제 홈택스에 신고를 하는 게 우리가 하는 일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여기 프로그램에서 급여를 입력을 할 때는 여기 1로 들어가거든요. 지금 제가 7월 달 거 할 거여서 이렇게 하고, 대부분은 전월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복사를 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재계산 할 게 따로 없다 그러면 이제 그냥 끄면 돼요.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요것들을 이제 입력을 하면 돼요. 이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다 되어 있긴 한데 이제 맞는지 안 맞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면 됩니다. 한번 하고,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완료가 됐거든요. 여기서 완료가 됐으면 이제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 그래야지 수정이 안 돼요. 수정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인쇄를 누르면, 요즘은 이제 PDF로도 많이 저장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PDF paperless 회사들도 많아서 그냥 PDF로. 네, 그래서 지금 이제 12월 달까지 다 입력을 했는데, 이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비과세나 뭐 다른 게 없기 때문에 이 기본급의 금액 1540 요거가 이제 6개월치를 해서 이제 금액이 딱 그 원천징수랑 맞아야 돼요. 그래서 원천징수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원천징수가 어디에 있냐? 그러면 여기 이쪽에 있거든요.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 이게 이제 세무서에 들어가는 내용이 그 서식이에요. 우리가 홈택스에 신고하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7월에서 12월 거를 할 거기 때문에 12 이렇게 가야 됩니다. 여기서 귀속기간이랑 이제 지급이 다른 데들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대로 쓰지 않으면은 원래 신고하려고 했던 거랑 다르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귀속이랑 지급, 내가 언제가 귀속이고 언제가 지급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이거를 똑같이 맞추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이렇게 저는 지금 반기 신고할 건데 이렇게 부르면 안 되죠. 이게 12. 이렇게 하면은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laughs> 잘못 신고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회를 누르면 이제 아까 그 계산한 요거 9240000 요거가 이제 이 그대로 맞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맞게 들어갔죠? 맞게 들어간 거 확인을 하면 이제 마감, 이렇게 마감을 해야지만 전자신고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는 마무리가 됐고, 이제 하나를 더 신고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
하반기에 모두 입력 불러오겠느냐? 네, 했죠. 그러면 여기서 또 아까 그 원천징수 했던 금액이랑 이게 맞아야 되는 거죠. 이게 맞는지까지 확인을 하는 거가, 우리가 요즘 세무대리인이 하는 거는 이제 신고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 내가 입력한 게 제대로 불러왔는지를 확인하는 작업이 훨씬 중요해요. 이제 마감까지 한 다음에 이 두 개를 다 홈택스에 신고를 하면 저희가 이제 할 일이 끝난다라고 보면 됩니다. 신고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원천징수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1월에서 이제 제가 묻고 싶은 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작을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신고를 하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그 간이지급 명세서 같은 경우도 여기 전자신고. 그래서 할 때마다 묶어서 신고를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한 그 세무사 사무실에 그 원천세 신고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입사하시게 되면 아, 이런 일을 하는구나 라는 거 좀 이렇게 알고 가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